안녕하세요. 칠십일 년생 노코 노처녀입니다. 요즘 윤여정 배우의 아카데미 여우조연상 수상이 연일 핫하고 뜨겁죠. 조금 식었나요? 여정 대세라는 우스갯소리가 있을 정도라고 합니다. 북한에는 김여정, 기생충의 조여정, 오스카 조연상의 윤여정. 조여정은 그냥 뭐 라임을 맞추기 위해서 엉겁결에 소환된 억지스러운 부분이 있기는 하지만 원조 국제영화제 수상자의 강수연 배우를 기억하시나요? 베니스 영화제 여우 주연상에 빛났던 강수연 배우. 그 세계적인 영화제 원조 수상 배우 강수연 배우. 씨받이라는 영화였죠. 제가 너무 좋아하는 배우예요. 예쁘잖아요, 일단. 연기도 잘하지만. 제가 좋아하는 얼굴형이 바로 이 강수연 배우나 아니면 조여정 배우나 비비안 리, 이렇게 막 깜찍하고 정말 인형 같은 외모. 제 또래분들은 기억하실 거예요. 팔십 년대, 구십 년대를 풍미했던 강수연. 아, 진짜 너무 예뻐. 너무너무 부러운 얼굴입니다. 또 임권택 감독 또한 당시 한국 영화계의 거장이었잖아요. 뭐 서편제라든지 장군의 아들, 뭐 태백산맥, 이루 말할 수 없이 많은 작품들을 감독했었죠. 어, 강수연 배우는 그 전에는 하이틴 스타였다가 스무 살 때 성인 영화를 찍어서 화제가 됐었는데 이 씨받이라는 영화가 바로 그 영화예요. 당시에는 제목만 보고 막 좀, 좀, 음, 음, 좀 으른으른한 영화인 줄 알았는데 사실은 꽤 비판적인 의식을 가진 작품 영화였어요. 영화 안에 있는 대사에서도 나오지만 그 죽은 자를 위해서 산 자를 희생시키는 그 유교적 인습에 대한 비판, 또는 성차별의 뿌리를 둔 남존여비, 또 그 남존여비에 기반한 남아선호 사상, 또 그 안에서 신분제도로 인한 반상차별에 대한 비판의식. 그래서 개봉 당시에는 흥행에는 실패했죠. 어, 이 제목만 딱 보면 남녀간에 음? 좀 응응한 사랑을 주된 내용으로 뭐 했을 것 같은데 그게 아니니까. 나중에 베니스 영화제에서 상을 받고 뭐 부랴부랴 막 국내 영화계에서도 상을 막 퍼주고 좀 우쭈쭈 우쭈쭈 부랴부랴 했던 영화. 그 영화 줄거리는 제목을 들으시면 연상되는 바로 그 줄거리 한치의 오차도 없이 진행이 됩니다. 그 뼈대 있는 집안에 독자를 서방으로 둔 부인 마님이 온갖 방법을 다 써도 자식을 못 낳아요. 네, 채통 있는 집안이라 처분도 못 드리고 결국은 이제 씨받이를 드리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문중에서 이제 씨받이 마을로 인재를 스카우트하러 헌팅을 가는 거예요. 마을 입구에서 이 주인공 옥녀와 딱 마주치죠.
어, 아들 꽤나 낳았다는 여인들을 면접을 보지만 옥녀를 데리고 와요. 처녀를 데리고 오는 거죠. 나 같아도 옥녀를 데려오겠습니다. 여튼 옥녀 엄마는 필요해요. 옥녀 엄마는 반대를 해요. 그러니까 자신이 낳은 자식을 평생 그리워해야 하는 그런 모진 인생, 그런 슬픈 운명을 대물림하고 싶어 하지 않아요. 그래서 반대를 하지만 당돌한 옥녀는 살아봐야지 아는 거잖아요. 어른들이 말려봤자 그때는 모르지 않습니까? 이 당돌한 옥녀는 이제 한 재산 챙겨서 이제 가난에서 벗어나고 싶은 욕심으로 결국은 양반집으로 들어오죠. 그때 이제 엄마가 의미심장한 말을 해요. 네 몸 말고는 풀 한 포기에도 정주지 말아라. 나중에 이 집을 찾지 못하게 하려고 눈을 가린 채로 가마를 타고 한밤중에 양반집에 도착을 하죠. 천방지축으로 살던 옥녀가 양반집에 맞는 예의범절을 알 턱이 없잖아요. 이런저런 거 배우면서 아들을 낳을 준비를 하게 됩니다. 서방님은 처음에는 쓸데없는 짓 한다고 내키지 않아 해요. 아, 이때만 해도 진심이에요. 왜냐면 어, 옥녀의 얼굴을 아직 못 본 상태였으니까. 그런데 정실 부인이 종이장 한 장을 두고 옆에서 지켜보는 첫날 밤을 치르고 이제 옥녀의 실물을 영접하죠. 저라도 반하죠. 너무 이뻐. 어, 진짜 너무 예뻐. 그리고 이제 서방님의 두 번째 방문부터는 이제 뭐, 어, 그래서 마침내 둘이 서로 어, 러브러브 하게 되고, 하지만 뭐 이루어질 수가 없죠. 이루어지면 영화가 진행이 안 되죠. 아들을 낳고 어, 이 분만 장면으로 수상을 했다는 얘기가 그때 떠들썩했었어요. 이때가 갓 스무 살이었는데 타고나는 배우가 있고 만들어지는 배우가 있는데 저는 이 강수연 배우는 타고난 배우라고 생각을 해요. 여튼 이 옥녀는 결국 아이를 딱 한 번 안아보자마자 어, 내어주고 쫓겨나죠. 엔딩은 옥녀가 목을 맨 장면으로 마무리가 돼요. 이 영화가 사실은 뭐 신분차별, 여성차별, 남아선호 사상에 대한 비판, 그리고 행복한 사람이 글쎄요, 처음엔 싫다고 하더니 젊고 예쁜 옥녀를 보고 홀라당 빠져서 부인을 외면하는 서방님의 이중적인 모습. 결국은 옥녀를 사랑하게 되고 또 옥녀를, 옥녀와 이별하게 되는 서방님도 뭐 행복해 보이진 않고, 종이장 한 장을 사이에 놓고 본인의 서방이 다른 여자와 잠자리를 하는 것을 지휘하고 또 그 여자가 낳은 아이를 내 아이인 척 길러야 하는 여자의 운명, 자식을 두고 나와야 하는 그 고통을 본인의 딸에게만큼은 물려주고 싶지 않았는데 그대로 물려주게 되고 오히려 또 그 딸은 자살을 하게 되는 그 엄마 필녀, 사랑하는 남자와 자기 배 아파서 낳은 핏덩이를 두고 쫓겨나고 결국 자살로 생을 마감하게 되고, 그러니까 이 영화에서 행복한 사람은 시어머니였을까요? 결국 아들을 얻은 실체 없는 문중, 그 뼈대 있는 가문 말고는 누구도 행복할 수 없었던 이야기. 나중에 이 강수연은 여인 천하로 컴백하죠. 그때는 이제 문정왕후의 회임을 성사시켜서 권력을 잡죠. 그 당시 막 한참 <laughs> 유행어, 뭐 회임을 감축드리옵니다. 복중 태아, 뭐 이런 말들이 굉장히 유행했던 시절이 있었어요. 영화 씨받이로 베니스 영화 여우주연상을 타고 하루아침에 우주 대스타가 된 강수연 배우. 당시 뭐 월드스타라는 호칭으로 그때나 지금이나 뭐 백인들이 주는 상에는 우쭈쭈 우쭈쭈 하는 건 변함이 없어 보입니다. 옛날보다 더 하면 더했지 덜하진 않은 것 같아요. 물론 뭐 세계적인 영화제를 무시하는 건 아니고요. 상을 탄 배우들을 무시하는 건 더더욱 아닙니다. 저 또한 자랑스럽고 뿌듯하지만 배우보다 영화제 자체를 우상화하는 것 같아서 살짝 불편해요. 그러니까 마치 막 옛날 시골 깡촌에서 서울대 한 명 보내놓고 석 달 열흘을 돼지 잡고 소 잡고 동네 잔치하는 듯한 모양새가 저는 불편합니다. 그래도 이쯤이야 뭐 하고 쿨하게 정리하는 그런 모습이 저는 더 멋있지 않나 생각해요. 다시 씨받이라는 영화로 돌아가서 저는 그때나 지금이나 영화를 무지 좋아하는데요. 팔십 년대, 구십 년대 기억하세요? 도라이, <laughs> 원, 투, 쓰리, 전영록이라는 가수 겸 배우, 만능 엔터테인먼트였죠. 또 뭐 어른들은 몰라요. 미미와 철수의 청춘 스케치, 행복은 성적순이 아니잖아요. 비 오는 날의 수채화, 뭐 이런 청소년 영화를 보는 건 뭐 기본이었고, 그 외의 영화도 저는 많이 봤어요. 그 당시에는 극장이 동네마다 한두 개씩은 꼭 있었어요. 이류, 삼류 영화 극장들. 지나가다 보면 개봉작을 손으로 직접 그려서 간판으로 딱 올려놓잖아요. <laughs> 변두리로 갈수록 그림 수준이 정말 <laughs> 아, 고등학교 때는 동시상영관을 자주 가던 시절이 있었어요. 들어보셨죠? 동시상영관. 세편 동시상영. 처음에 친구가 세편 동시상영 하는 극장을 가자고 그래서 쫓아가면서 굉장히 걱정을 했어요. 저는 한 상영관에서, 그러니까 한 스크린에서 영화 세 편을 동시에 트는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아, 이거 어떻게 보지? 아, 큰일 났네 이러면서 갔어요. 그때나 지금이나 덜 떨어진 건 마찬가지죠. 그래서 가보니까 이제 그게 아니었죠. 주말마다 막 갔던 한 육 개월 정도? 학교 근처에 있는 시내의 변두리 영화관에 가다가 결국에는 더 변두리, 더 변두리. 왜냐면 선생님들이 가끔씩 이렇게 불신 검문에 나오시는 경우가 있었어요. 그래서 외곽으로, 외곽으로 원정 관람을 갔던 때까지 있었어요. 그 당시에는 꼭 영화를 보겠다라는 것보다 일종의 반항, 재미. 이게 세 편 동시 상영을 하면 보통 이 조합이 어떻게 되냐면 제목만 무지하게 야한 한국 영화, 그 다음에 완전 야한 외국 영화, 근데 철진한 흥행 영화, 이렇게 조합이 돼요. 그러니까 한 번 들어가면 하루 종일 영화를 보고 나오는 거예요. 조합이 좋을 때는 사람이 너무 많아서 서서 본 적도 있어요. 이게 좌석제가 아니어가지고. 당시에는. 대전만 그랬나? 팔십 년대 이제 쓰리에스 정책으로 한국 영화의 내용들이 많이 제한적이다 보니까 당시에는 왜 조금만 사회 비판적인 이야기가 들어가면 막 가외질 당했다고들 하잖아요. 그래서 내용이 좀 그랬고, 그러다 보니 한국 영화를 방화라고 업신여기던 시절이 있었죠. 또 그래서, 어, 홍콩 영화를 또 많이 봤고요. 당시에 뭐 장국영, 주윤발, 유덕화, 저는 특히 좋아했던 배우가 정령. 그러니까 이렇게 비디오 몇 편 빌려가지고 친구들이랑 한 방에서 모여서 보는 재미가 쏠쏠했죠. 그리고 이제 대학에 들어간 구십 년대 초반에는 프랑스 영화가 한참 붐이었어요. 재미 무지하게 없어. 재미가 그냥 없는 게 아니라 정말 더럽게 재미없어. 근데 막 있어 보이려고 일단 다 보긴 했어요. 뭔 소리인지 하나도 모르겠어. 마농의 샘, 레드, 블루, 화이트, 베를린 천사의 시, 뭐 이런 거. 그리고 또 그 당시에는 비디오 대여점에서 비디오 데크를 아예 빌려주는 경우가 있었어요. 데크랑, 어, 비디오 한 서너 편 해서 만 원이었나? 정확하게 이제 가격은 기억이 안 나는데, 그렇게 자취방에는 이제 비디오 데크가 없었으니까 데크 빌려다가 어, 친구들이랑 또, 어, 밤새 영화를 보고, 또 얼마 안 가서 비디오 방이라는 게 생겼죠. 그때는 굉장히 건전했어요. 지금은 있나 없나 모르겠지만 비디오 방에 가서 자기가 좋아하는 영화, 저 같은 경우는 한 서너 편 빌려가지고 보고 나오면 한여름에는 뭐 그 이상의 피서가 없어요. 하, 영화 보고 시원하고. 근데 이제 구십 년대 중후반부터 편지나 실이나 넘버쓰리, 초록물고기 같이 이렇게 대형 히트 작품들이 나오면서 한국 영화의 위상이 높아지기 시작했죠. 또 이천 년대 초반까지는 동네 비디오 대여점이 많았었잖아요. 책 대여점이랑 같이 겸했었던, 그래서 막 퇴마록 막 이런 거 그 당시 막 유행했던 책들 다 거기서 빌려서 봤잖아요. 지금 뭐 도서관에서 빌려보고 또 오디오북으로 보기도 하지만 만화책은 거의 그렇게 책 대여점에서 많이 빌려봤죠. 비디오 대여점에 가서 비디오를 빌리면서 꼭 하나 은근슬쩍 이렇게 빌려 껴서 껴서 은근하게 빌리는 비디오용 영화 장르가 있었잖아요. 그 제목 되게 기발했던. 그러니까 히트작이 나오면 그 히트작을 패러디한 영화 제목들. 지금도 기억나는 게 은행나무 침대가 빵 뜨니까 은행나무 침대방. 공동경비구역 제이에스에이가 딱 뜨니까 공동응스구역 제이에스에이. 마님은 왜 돌쇠에게 쌀밥을 먹였나. 뭐 무스 아줌마, 타운 아저씨 뭐 이런 거. <laughs> 너무 재밌지 않아요? 지금은 뭐 그런 영화 없죠. 엊그저께도 영화 한 편을 보고 왔어요. 자산어보라는 이준익 감독의 영화를 보고 왔습니다. 참 좋은 영화였어요. 설경구라는 배우가 이렇게 잘생긴 배우였나? 라는 걸 느꼈고요. 또 변요한이라는 배우는 사투리 연기가 약간 아쉽긴 했지만 장국영을 닮은 배우. 제가 장국영 왕팬이거든요. 좋았어요. 또 이정은 배우의 맛깔나는 연기는 더 말할 것도 없고요. 류승룡 배우의 캐스팅이 조금 아쉽긴 했어요. 류승룡이라는 배우를 되게 좋아하는데 그 배우가 워낙 선이 굵직굵직하고, 이 선이 굵다라는 게 연기선도 굵지만 물리적인 얼굴도 선이 되게 굵잖아요. 그래서 옛날 막 활이라는 영화에서 보면 어우 되게 무섭게 나오고. 근데 실제로 정약용 선생님 같은 경우는 객관적인 기록이 남아 있거든요. 얼굴이 엄청 하얗고, 그러니까 미남형 미남이 아니라 미인형 미남. 선이 고운, 예를 들면 이준기라든지 뭐 실제 뭐 자손이라고 하는 정해인이라든지 라는 배우와 아쉽다. <laughs> 너무 연기나 이런 부분은 뭐 더 말할 것도 없었죠. 아, 참 좋은 영화였습니다. 음, 이번 주말 한국 영화 한 편 어떠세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